도축장? 여기도 디귿자에서 딱 잘만 하면 되는데. 가자 가자 가자. 아 뭐야, 내 눈 안 꼈어. 이런 미친? 닥터다. 닥터다. 제발! 제발 와라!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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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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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아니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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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마! 오케이! 오, 핑 안 좋아, 핑 안 좋아, 핑 안 좋다. 나이스. 이거 안 내릴 거고요. 되게 전기 기네? 왜 전기가 기냐? 거길 안 간다니까? 좋아, 희망 있어. 일단 한번 성공. 또 이상. 어? 아, 핑 존나 높은 거 봐! 뭐야? 이게 왜 맞니? 이게 왜 맞음 진짜. 나 이해 안 돼요, 지금. 씨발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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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개칠건. 아. 이게 트롤인가? 사보 안 돼, 사보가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내실도 안 되겠지? 이거 직접 아니냐? 아. 두 대 맞추고 어떻게 삼냐, 이거를? 아, 엉망진창님 어서 좀 반갑습니다. 구해줄래? 야, 어차피 직처거든 친구야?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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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한테 안 오나, 이거? 나 아닌가 보다. 좋아요. 근데 이거 왜 내가 아이돌을 왜 안 끼고 왔지? 아, 바로만 두 번만 더 맞추면 되는데. 오케이. 좋아. 좋아. 아, 세 번? 이러면 근데 나 발주도 돌리면 안 돼, 이거. 나 근데. 나 이거 하려면 돌리면 안 돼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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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일부러 발자국 남겨주고 봐야지! 발자국 봐야지! 못 봤니 혹시? 못 봤나 보네. 아, 파로마 그냥 바로 먹여줘야 되는데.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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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힐? 오케이. 아, 근데 다 풀피네 이거. 와, 투번 이거 어떻게 하냐? 까비. 버려 그냥. 버려 임마. 버려 버려. 어? 버려. 안돼 그거. 그거 저주받는 거다. 세 번이면은 버려야 돼 진짜로. 저 안 되는 거야. 나이스. 나 마지막인 거 알지? 어? 나 보고 와라. 아, 제발. 일단 여기서 한번 성공해야 돼. 어? 여기서 일단 한번 성공해야 된다. 야, 미안. 나 여기로 얼굴 끌고 갔거든? 미안하다, 친구야. 미안해. 와, 씨발! 어, 뭐야, 이거! 아, 뭐야! 뭐야, 야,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. 아, 뭐야, 저거. 어, 저기 사람 있어요. 아, 저기 사람 있어요. 아, 내 미션. 아, 내 미션. 어디지? 갔냐? 딴 데 갔네. 아니, 숨은 게 저기야? 아, 안 돼요. 그거 바로 말고 다 알 거야. 아, 그거 진짜 당했잖아. 그거 제가 바보도 아니고 어떻게 해, 이거를. 이런 디귿자에서 할만하지. 여격으로 아니야? 여격으로 아닌가 보네. 디귿자 어그로 끌고 있으면 그냥 팍 나와가지고 할 수 있는데. 오케이. 아, 나가긴 할 것 같아, 이거. 아, 나가긴 할 것 같거든? 어, 죽는다. 어, 저기 지직당하는 거 봐.
아씨. 나한테 안 오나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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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? 어디 있어? 바로마! 아, 봤어? 이게 안다니까, 애들이 이제 다. 와, 방금, 와, 뭔 얘기야, 이거. 핑 좆대네, 진짜. 핑 왜 그래? 야, 핑 왜 그러냐고, 너! 아! 이것도 곧 가겠구만. 아, 이것도 곧 가겠어. 버틴 날이 별로 남지 않았어. 왜 판자 썼나? 썼니, 혹시 여기? 썼어? 안 썼네. 빠세! 이 새끼 봐라, 어? 또 이상한 짓 하려고 또. 판자 쓰자, 이거. 싹 다 내 거야. 어? 커버 좋아, 커버 좋다. 커버 좋아. 커버 나이스. 커버, 나이스. 좋았다, 좋았다. 진짜 좋았다. 자, 이러면 어그로 다른 데로 풀리면서 내가 파롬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지는 거지. 됐어. 됐어. 힐해. 하나만 더 빨리 돌리자, 제발. 바로 한 번만 더 맞추면 돼, 진짜로. 한 번만 더 맞추자. 한 번만 더. 팩이냐고요? 아니요? 오케이! 진짜 모른다, 이거. 할만해. 어? 할만해, 이거. 뭐야? 마지막 아니야, 어차피? 잘 가라! 한 방인가 보네. 저 내렸는데요? 직처인데 한 방이야? 야! 여기로 와! 여기로 와! 여기로 와! 와! 오라! 붙어! 붙어! 어! 어! 어? 어? 아니, 어? 뭐지? 어? 아, 어? 어? 죽어주세요! 죽어주세요, 제발! 잔인아 형님!
아, 좀 죽어! 야! 아, 좀 뒤져라, 제발! 아, 존나 안 뒤져. 죽어! 죽어! 아, 죽어! 그래, 임마! 제발! 탈출하자, 씨발! 됐다, 이거 진짜! 너의 목소리가 들려. 어! 너의 목소리가 들려. 너의 목소리가, 씨발, 목소리는 개뿔 개새끼야. 문이, 어! 어! 와, 안 열었어! 와, 핑, 씨발! 안해, 안해, 안해. 핑 족같아, 진짜. 다 연 줄 알았는데, 아니네. 아, 근데 왜 다 직처 나오냐. 아. 그냥.